차렷. 공수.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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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도 켰나요?
응.
저희는 삼 조의 전상민,
저는 문윤정이라고 합니다.
네, 김수지입니다.
정재윤입니다.
저희는 강정훈 작가님을 인터뷰했는데 먼저 저희가 여기 띄워놓은 What is Art라는 게 강정훈 작가님이 하고 계시는 그 뭐라 해야 되지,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선생님께서 여기다가 미술이 무엇인지 이렇게 적으라 해서 저희가 이걸 배경화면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형식을 그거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할 건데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하.
제가 작가입니다.
뭐 해도 돼요.
먼저 저는 강정훈이고요. 동아대학교 대학원 미술학, 미술학, 미, 대학원 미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어, 언제? 언제요?
그 다음에 개인전으로 석사청구전 음악에서 해아로라는 전을 열었고, 공공미술 프로젝트로 다문화 거리 만들기 벽화 작업에 참여하였습니다.
삼.
그리고 그룹전으로 아트라디오라는 초대 기획전에서 K갤러리, 아, K갤러리 부산에서 열린 아트라디오 초대 기획전을 하, 하였습니다.
와, 잘하네.
그 다음에 이렇게 수상을 하였습니다.
엄마.
잘하였습니다.
아, 자기가 목소리 안 나오고.
수염 뭐 이런 거.
이게 저희 작품이고요. 이것도 저희 작품인데 이걸 설명을 드리자면 이 하나하나 원이 다 어, 어떤 음악의 뭐 음계나 박자 같은 거를 다 표현해가지고 색깔 칠해서 스티커 같은 걸 다 뜯어낸 게 지금 이, 이 그림 작품입니다.
와, 신기하다. 근데 저 곡이 뭐예요?
그, 있습니다.
그거 뭔지 몰라.
클래식.
네, 먼저 저는 유년 시절에 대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미술을 어떻게 접하게 되셨나요?
어, 미술은 처음에 시장에서 만화 같은 걸 보고 직접 그렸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 학교에서 다니면서 받아본 상은 미술에 관한 상뿐이라 가지고 미술에 더 관심이 있게 되었고, 그 다음에 어릴 때부터 미술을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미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가의 길로 인도해 주신 은사님이 계신다면 어떤 점에서 도움을 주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음, 작가님, 아, 은사님은 동아대학교의 김승호 교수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그냥 보통 선생님들 막 미술학원 가면 막 테크닉 같은 걸만 가르쳐 주는데, 그분은 진짜 저한테 뭐라 해야 되지? 미술에 대한 진짜 그런 걸 가르쳐 주셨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저는 정재윤입니다. 아, 질문을 해서 진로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이 진로를 선택하시면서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었습니까?
힘들었던 점은 어, 대학 졸업 후가 제일 힘들었는데요. 어, 졸업 후 벽화 제작을 했는데 어, 보수를 하고 하, 보수를 받고 아무래도 하는 거니까 좀 막 많이 좀 상업적이라서 그런 면이 제가 생각했던 미술이랑 조금 달라서 힘들었습니다.
이 진로를 선택하게 된 시기는 언제였으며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어, 아까랑 좀 질문이 겹치는 것 같은데 어, 딱히 어, 어떤 언제라고 꼭 집을 수는 없지만 그 다섯 살 때부터 장래희망이 화가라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음. 예술 분야에는 수많은 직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작가라는 직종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음, 미술이 자신을 보존할 수 있어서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그림을 그림으로써 자신을 증명하고 주관을 표현하는 것들이 도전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이 진로로 계획 중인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십니까?
어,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옛날부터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는데 어, 지금 생각하는 예술이랑 진짜 자기가 실제 예술을 많이 해봤을 때랑 많이 다르다는 거를 꼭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진로를 지금 선택하여서 전문적으로 계속 일하고 계시는데 얼마 정도 퍼센테이지로 만족하고, 얼마 정도 만족하고 있습니까?
아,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다른 뭐 회사 같은 곳에 저는 딱 뭐 딱 갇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표현할 수 없지만 지금 이렇게 어, 용두산공원에 아트리에 이렇게 있으면서 좀 더 저를 잘 표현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작업 과정에 대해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영감을 얻으십니까?
아, 저는 보통 일상에서 얻습니다. 그래서 일상이 새로운 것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합니다.
네. 작업 시간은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
어, 작품마다 다 다르지만 어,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동그라미 많은 작품은 세 달째 하고 있습니다.
음, 작업할 때 쓰시는 기법은 무엇이라고 불리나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색칠에서 떼는 그게 마스킹 기법입니다.
음, <laughs> 가장 기억에 남는 작업 과정은 무엇입니까?
어, 지금 아까 지금 여기 화면에 옆에 방향, 배경 화면에도 보이는 것처럼 What is Art 이 지금 하고 있는 작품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왜 기억에 남죠?
어, 다른 거는 그냥 저 혼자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다른 사람이 같이 하면서 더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거를 마, 이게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그냥 나무판이 아니라 저 벽 위에다가 뭐 내 키 백구십이 지어보셈 이렇게 적어놓고 해가지고 그런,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제일 기억 남습니다.
아, 이제 작품 설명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건데요. 작품 What is Art를 만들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어, 미술이 상류층만을 위해서 많이 위해서 그런 미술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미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미술의 활성화를 위해서 이걸 하게 되었습니다.
작품에 대해 영향을 끼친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 작품에 대해서 영향을 끼친 사람은 뒤샹이나 바르비에르 오르토, 가, 가까운 사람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동아대 김승우 교수님이 계십니다.
미학적 부분이 들어가 있는 작품이 있나요?
음, 제 작품에는 미학적 부분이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게, 어, 제가 처음에 했던 작품이 이렇게 음악을 이제 그대로 막 그림처럼 그린 거였는데 거기도 어떻게 보면 미학적으로 될 수도 있고 지금 아까 음계나 박자를 그렇게 표현한 것도 미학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첫 작품은 무엇인가요?
아, 제, 제 첫 작품은 그거 고등학교 시절에 그린 풍경화인데 당시 유화를 쓰고 싶었지만 아크릴 물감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서 어, 두껍게 칠한 아, 유화 그림이 유화, 두껍게 칠한 유화 그림이 기억납니다.
그때 그 느낌은 어떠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 내가 왜 이런 그림을 그렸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향후 계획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가장 빠른 전시회는 언제입니까?
구월 일일 부산 문화회관에서 부산 예술, 아, 부산 예술을 꿈꾸다라는 단체전을 합니다.
네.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어, 독일로 유학을 갈 생각입니다. 거기서 개념적인 미술을 다시 배우고, 그래서 친구들이 조금 독일에는, 어, 들어가기는 힘든데 다른 건 다 공짜이기 때문에 졸업하기도 힘들고 들어가기도 힘들지만 다른 뭐 등록금이나 이런 건 다 공짜이기 때문에, 어, 이런 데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활동을 하고 나서 우리가 인터뷰 소감을 몇 줄씩 적었는데요. 네.
어, 저는 강정훈 작가님을 만나서 진로에 대해서 되게 유의 깊게 들었는데요. 저는 고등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때도 이제 대학 입시를 위해서 계속 준비를 해나가고 있는 것도 조금 고민이 많이 되지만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도 고민이 많이 되었는데 강정훈 작가님이 그런 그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셔서 이제 그런 고민을 조금 더 하고 생각으로 이제 다시 많이 정리하게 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유의 깊고 좋은 인터뷰였습니다.
저는 어, 미술 쪽에 직접적인 그런 직업을, 아, 진로를 생각하고 있는 학- 사람이 아니라서 어, 그냥 처음에는 재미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렇게 어, 직접 작가님을 만나고 하니까 예술에 대해서, 미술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야겠다 생각했고 또 이렇게 미래에 대해 제가 미래에 광고기획자를 하고 싶은데 그쪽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평소에 보통 예술이라고 하면 이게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예술이 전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강정훈 작가님을 만난 게 굉장한 저에게 전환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보통 음악을 그림으로 표현하라고 하면 보통 추상화처럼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데 눈에 보이는 것을 새로 바꿔서 다시 이렇게 표현하는 게 굉장히 멋졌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강정훈 작가님의 열정이 제일 인상 깊었는데요. 뭘 하든지 간에 열성적으로 하시는 강정훈 작가님의 모습이, 아, 저도 지금 대학 입시를 위해서 정말 제가 제 할, 제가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